드립니다.
저는 이제 첫 번째 우리가 들어가는 이야기로 어, 이번에 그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비티에스가 어, 개막의 시장을 열었는데 에, 방탄소년단과 아미가 갖고 있는 어, 대중문화적 가치, 그것이 어떻게 에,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세상과 맞닿아 있는가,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잠시 후 엠에프티 스테이지에서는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 컨퍼런스가, 컨퍼런스장에서는 NFT 아시아 국제 컨퍼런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관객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실제적으로 보면 이 엔에프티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그 논리적, 그 역사적 흐름의 배경에 에, 어떻게 아미와 연관성을 가질 수 있는가, 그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프랑스 철학자들에 의해서 뿌리줄기라고 하는 개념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게 그것이 바로 이제 탈중앙화의 그 여러 가지 개념과 맞닿아 있고, 그래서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어, 리좀에 대한, 뿌리줄기에 대한 연구들을 많이 하는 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 왜 우리가 웹 삼 점 공 시대로 갈 수밖에 없는가, 왜 탈중앙화로 가는가 라고 하는 것이 그냥 기계론적인 인위적인 문제인가, 아니면 커뮤니케이션 체제의 문제인가, 사회 변화의 문제, 문제인가, 여러 가지 다양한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문화산업적 관점에서 본다라면 비티에스의 소위 그 팬클럽이라고 하는 아미가 갖고 있는 어떤 특성들을 보면서 아, 탈중앙화의 가능성, 방향성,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탈중앙화와 리좀적인 혁명이 바로 우리, 어, 소위, 어, 그동안에 비티에스의 팬클럽이 해왔던 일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비티에스의 활동 영역을 넓혀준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비티에스라고 하는 어떤 그 그룹 자체에서 조직화한 것이 아니라 자생적이라고 하는 거죠. 누가 리더가 있어서가 아니라 자발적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어떤 흐름들이 한국의 비밀 무기, 이런 외국에서도 보는 이유가 바로 그런 탈중앙화적인, 어, 소위 시크릿 웨폰 자체가 탈중앙화적인 어떤 측면을 갖고 있었다. 이미 우리는 이제 그래서, 어, 그들이 어떻게 저항하고 또 희망과 연대의 노래를 부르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고, 이런 것들이 연계해서 실제로 대중문화 현상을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결국 또 하나 재밌는 엔에프티와 비티에스 문화가 갖고 있는 중에 제가 뽑은 것은 flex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나에 대한 사랑. 엔에프티야말로 그 개념적으로 보면 대체 불가, 나만 갖고 있는 나에 대한 유니크한 것, 이런 개념과 연계되어 있고 자기 사랑과 연계되어 있다. 또 엠지 세대의 문화와 연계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엔에프티를 봤을 때 엔에프티 자체도 역사 문화적인 또 그 자본주의 발전 단계에 의한 하나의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하고자 합니다. 결국 어떤 흐름으로 갈 수 있느냐. 인간의 발전에 있어서 종족 중심, 부족 중심, 또 강력한 전쟁 중심, 그리고 절대적 신의 중심, 그리고 기업 중심, 즉 합리성이만 나온 산업사회의 발전 과정과 그리고 나아가서 평등의 가치의 중심으로 나아가고, 그런 우리의 어떤 심리적 구조의 흐름, 그리고 통합적 과정으로 가는 우리 문화 속에서 엔에프티라는 개념에 풀어보시죠. 어? 대체 불가한 토큰이다. 대체 불가라는 건 뭡니까? 다시 말해서 나만 갖고 있는, 너는 갖고 있지 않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 막스 베버가 얘기하는 금욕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나에 대한 사치, 나에 대한 flex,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엔에프티 열풍에 빠지게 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우리가 솔직하게 진단할 필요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블록체인이 왜 만들어졌느냐, 비트코인이 왜 만들어졌느냐 하는 것은 다 아시다시피 두 가지죠. 자본주의, 국가 자본주의의 해악 때문에 만들어졌고, 자본주의 체제가 붕괴할 수 있기 때문에 만들어졌고, 소위 구일일 테러 이후에 미국이 소위 금융 제재라고 하는 스위프트 제재를 통해서 이란과 러시아를 제재하기 때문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런 국제정치적 관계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거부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금융과 은행을 더 이상 국가를 법정화폐를 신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생각으로부터 비롯됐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보면 자본주의의 후기 자본주의적 기능, 즉 뭡니까? 대량 생산 체제에서 도, 소품종 다량 생산 체제로 간다는 데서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 엔에프티는 독자적인 한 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한정판 엔에프티의 시대로 갈 겁니다. 뭡니까? 포스트 포지즘 체제라고 하는 것이 바로 엔에프티 체제라고 하는 것을 말해 주는 겁니다.
인간과 기계가 공진화했습니다. 즉 우리가 핸드폰 속에 이미 엔에프티의 가능성, 여러분 핸드폰 안에 있는 카카오톡 안에 있는 여러분의 지갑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걸 우리는 많이 망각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이미 엔에프티를 할 수 있는 기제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핸드폰 속에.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테슬라나 전기차나 핸드폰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이 바로 콘텐츠의 영역, 또 엔에프티의 가능성 이런 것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웹 삼 점 영 시대로 가고 있다. 많은 사람이 얘기합니다. 웹 삼 점 영은 뭡니까? 결과적으로는 웹 스스로가 내가 원하는 것을 찾아주는 그런 시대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relevant knowledge, 즉 나와 연관된 지식들을 계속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그런 가져다 주는 개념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더 사람들은 찾아 나갈 것입니다. 즉 탈중앙화, 수용자 중심의 개방성, 그렇기 때문에 피투피라고 하는 peer-to-peer의 세상으로 간다는 것이 웹 삼 점 영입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소위 어떤 플랫폼 기업이 갖고 있는, 플랫폼 기업이 갖고 있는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통해서 자기가 번 돈을 내한테 돌려주지 않는 문제의식으로부터 웹 삼 점 영은 출발하게 될 것입니다. 즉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어, 기관을 통해서, 은행을 통해서, 플랫폼을 통해서가 아니라 내 데이터를 내 지갑에 넣고 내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는 언젠가 맞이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보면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은 우리 문화적 현상으로 저는 봅니다. 소유증명, 존재론적 차원에서 우리가 어떤 시대에 있어야만 엔에프티를 즐길 수 있냐. 나는 세 시간 줄을 서더라도 이 집에서 우동 먹을 거야. 이런 시대와 엔에프티를 맞닿아 있다라는 겁니다. 람보르기니, 우리 람보르기니 자전거 들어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람보르기니가 왜 엔에프티하고 연관되어 있습니까? 다른 자동차도 새로운 자동차를 만들지만 람보르기니는 어떻게 엔에프티에 도전합니까? 내가 갖고 있는 자동차의 소재는 네 거와 달라. 다르다는 개념입니다. 어? 우주로부터 갖고 왔어. 내 재질이. 그런 거죠. 엔진이 다르겠어요? 껍데기가 다른 거예요. 스토리가 있는 거죠. 상접, 내 거하고는 상접할 수 없어.
즉 옛날에 우리가 옛날 이야기를 좀 해보면 왜 일산의 수많은 나이트클럽이 없어졌습니까? 그 이야기를 해볼까요? 옛날에 나이트클럽 갔을 때 뭐 이런 좀 속된 얘기로 자기 파트너 여자를 꼬시는 방법 중에 하나는 테이블 위에 이런 키를 올려주는 겁니다. 나 외제차 타는 사람이야. 차 키를 갖고 있는. 지금 우리나라의 이 나이트클럽에서 차키 올려놓고 폼 잡는 시대는 이미 지나갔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산에 갑니다. 골프 치죠. 우리나라 등산복, 우리나라 골프복이 왜 이렇게 비쌉니까? 나는 너와 다르다는 클래스를 보이기 위해서 등산복마저도 마치 우리나라 뒷산 올라가는데도 마치 에베레스트 올라가는 등산 장비를 합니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되는 아주머니들도 골프 칠 때 미니스커트 입고 마치 프로 선수처럼 옷을 입어요. 그것이 우리 시대의 변화이기 때문에 그것이 엔에프티의 시대 흐름하고 맞닿아 있다는 거예요. 베트남의 새로운 베트남 호치민 도시에 외제차가 굴러다니기 시작했어요. 베트남에요. 그 외제차를 타는 애들이 다 이십 대예요. 사십, 오십 대 없습니다. 그 애들이 어떻게 돈을 벌었겠습니까? 엔에프티 메타버스로 다 돈을 벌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로. 올해 사월 달에 베트남 블록체인 협회가 단일하게 하나 생겼습니다. 앞으로 우리 엔에프티 콘텐츠 협회가 고려할 생각인데요. 지금 전 세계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두바이를 가고 있지만 두바이가 종착지가 아니고 새로운 베트남, 태국이 실형 돈벌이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늦어요. 늦어요. 마스터카드 New Payment Index에 의하면 올해 작년에 베트남 인구의 절반 이상이 베트남 인구의 절반 이상이 새로운 디지털 관련 payment를 실행했습니다. 그 중에 놀라운 사실의 하나는 그 중에 육십 퍼센트가 자기 전자지갑을 이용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전자지갑으로 얼마나 암호화폐 거래를 하고 있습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거래소에 들어갔기 때문에 전자지갑을 주는 거지. 어쩔 수 없이 내 삼성폰 카카오톡 안에 있는 전자지갑을 발견하는 것이지. 이미 우리는 늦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새로운 시장이 동아시아를 중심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뭐 말할 것도 없죠. 앞으로 이십일 세기는 베트남 시장이 내가 매력적으로 보는 것은 인구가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일억 명이 되고요. 그 중에 십오 세에서 삼십오 세가 삼십 퍼센트가 된대요. 우리나라가 늦은 이유는 뭡니까? 인구 분포에 달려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고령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자칫하면 한국도 일본처럼 그렇게 디지털 전환에 늦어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우려를 갖게 됩니다. 이십일 세기는 크리에이티브 클래스의 시대입니다. 새로운 문화의 계급, 문화와 기술을 함께 만질 수 있는 사-, 사람이 부자가 되는 시대입니다. 거기에는 연령이 없습니다. 젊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얼리 어답터, 육십이 되든 칠십이 되든 새로운 문명에 뛰어들 수 있는 사람이면 된다는 거예요. 결국 무형자산의 시대, 즉 자본이 없는 자본주의 시대에 우리에 있습니다. 자본이 없다는 것은 앞에 얘기하는 캐피탈은 옛날에는 어떻습니까? 돈을 빌리다가 공장 짓는 시대지. 그게 자본입니다. 응? 자본의 축적을 통해서 돈을 벌었다는 것은 공장. 그렇기 때문에 과거 독재 시대에는 정치권한테 돈을 대가지고 은행 대출을 받게 해주는 그게 특혜였습니다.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엔에프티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오늘 저, 저쪽 편에 보이지만 다 콘텐츠와 캐릭터와 게임, 영화 속에 엔에프티가 들어갈 것이고, 앞으로 여의도에 있는 그 현대가 만든 그 백화점처럼 새로운 형태의 창조적 공간, 그리고 뉴욕의 타임스퀘어가 다 엔에프티의 대형 전시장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대는 빨리 변하고 있고, 우리나라 엘지전자가 지금 이제 새로운 브라운관을 만들고 있죠. 엔에프티 전용 말하자면 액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디지털 액자를. 아마 그것이 새롭게 아마 엘지와 삼성을 돈 벌게 하는 그런 아마 시대가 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앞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스포츠, 그 다음 패션, 엔터테인먼트, 그 다음 테크놀로지, 게임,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엔에프티는 어, 들어갈 것이고, 히스토리와 콘텐츠를 가진 나라, 또 새롭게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아이디어를 가진 나라가 이 엔에프티 시장을 잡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회는 여전히 있다. 저는 이런 말씀을 어, 드리고요. 그 앞으로 당지, 당, 뭐 최근에 여러 가지, 에, 뭐 암호화폐 시장의 침체, 뭐 혹은 뭐 폭락에 따라서 전 세계가 어, 말하자면 뭐 주식 시장도 그렇고 미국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어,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아마 내년 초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고 미국의 인플레도 일정 정도 잡히고 올 하반기부터 새로운 금리 조정이 big, big step이 아니라 베이비 스텝으로 바뀌게 되면 새롭게 우리에게 NFT 시장, 또 아트 둘러싼 또 새로운 패션과 스포츠, 게임과 같은 콘텐츠 시장에 훈풍이 불어닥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